일동주목! 에? 새해가 밝았는데 다들 언제까지 누워만 있을 건가?
예. 그렇지만.
갑자기 무엇을 해야 할지.
나약한 소리 아무래도 안 되겠군! 자네들은 오늘부터 당장 특훈이다. 특훈 미션은 70일간 암송이다. 새해 시작하기 좋은 것으로 말씀만 한 게 없지. 모두 초등부 말씀 암송 훈련에 참여하도록. 첫 번째, 톨레레게 반이 무슨 반인지 알아야겠지? 한번 시작하면 중간에 포기할 수 없을 거야. 두 번째, 신청 방법을 알려주지. 구글폼으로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 얼른 함께 하자고. 꼭 참여해보길 바란다. 알겠나?
전 단 한 번도 성경을 암송해 본 적이 없습니다.
저도요!
그건 걱정하지 마라. 포기를 모르는 최고의 플레이어들이 함께하니까. 게다가 그냥 참여만 해도 혜택은 준다. 자, 더 이상의 핑계는 없겠지? 선착순 200명 마감이니 빨리 오는 것이 좋을 것이야.